<clears throat> 오늘도 오랜만에, 아니지, 저번 주 찍었지. 오늘 엄마가 나가자고 해서 사촌 언니들이랑 나갈 거라서 지금이 아홉 시, 여덟 시 오십구 분인데 아홉 시, 열 시, 열 시에 나가야 돼요. 지금 자다 일어났는데 어제 막창 먹고 감자튀김이랑 지포랑 맥주 두 잔을 먹고 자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머리 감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어, 쉬고 올게요. 옷도 갈아입고 올게요. 제가 옷도 입고 왔어요. 옷은 오늘은 어, 오사카에서 입으려고 구매한 노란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토너 키엘 카렌듈라를 사용하겠습니다. 목마르네. 카렌듈라 꽃잎이 튀어나왔습니다. 요새 피부가 좋아지긴 했는데 다시 뭐가 났어요. 코 옆에 이러는데. 근데 최근에 친구들이랑 가평 놀러 갔다 와서 뭐가 난 건가? 아니면 제가 환경이 바뀌면 좀 피부가 예민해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똑같은 크림을 써, 쓰니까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원래 막 스킨 케어는 자주 바뀌어야 된다 하잖아요. 육 개월에 한 번씩인가? 다른 로션을 가져왔어요. 일단 스킨을 두드리고, 왜 이렇게 고개를 들고 얘기를 하지? 어제 손가락 이게 너무 이렇게 된 거예요. 아시죠? 그 손가락이랑 손에 붙어있는 살이 벌려졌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약간 아파요. 이러고 로션은 오늘 요거 비오템의 라이프 플랑크톤 센시티브 에멀전 이거 바를게요. 그냥 수분감? 음. 수분감 위주의 제품이고 약간 예민하신 분들은 살짝, 진짜 살짝 자극적일 수가 있어요. 제가 그때 피부에 빨갛게 일어났을 때? 아니, 그러니까 코 옆 이런 데 빨갰을 때 바르니까 살짝 따갑더라고요. 근데 전체적으로는 순한 로션이에요. 수분감을 채워줍니다. 왜 자꾸 앞으로 가지? 이렇게. 건조하신 분들은 한 번 더 바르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저 요새 눈썹이 너무 진한 것 같아요. 이러고 건조하신 분들은 한 번 더 짜서 이 정도 해서 볼따구 같이. 근데 요새는 너무 여름이라서 건조하지 않아요. <laughs> 두들두들. 바쁜 날에는 두들두들 해야 돼요. 어제 영상을 찍어서 지금 여기 바디 브러쉬를 안 갖다 놔가지고. <laughs> 오늘은 밖에 나가는 만큼 요 목까지 발라주겠습니다. 오늘은 땡큐파머의 선 프로젝트 라이트 선 에센스. 이거는 땡큐파머 그 선 에센스인데 일반 선크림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굉장히 묽고 발림성이 좋아요. 그냥 크림에 가까워서 하얘지는 것도 없고, 약간 저는 여행 갔을 때 바르려고 파우치 안에 넣어놓은 건데 발림성이 좋아서 제 주위에 사람들이 발랐을 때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지성인데 발라도 괜찮은데 사실 저는 제 피부 타입이 무거운 지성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지성이긴 하지만 그런 느낌이 많이 사라진다고 해야 되나? 볼 같은 데도 트러블이 많이 안 올라오고 그래서 피부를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지 애매한 것 같아요. 복합성? 중성? 라이트한 지성? 약간 건성에 가까워지는 지성이라고 해야 되나? 시간이 갈수록 너무너무 건조해요. 목에도 선크림은 아끼지 말랬어요. 이렇게 목에도. 목만 타면 안 되니까. 저는 살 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다 그런가? 살 타는 게 싫어요. 자, 이렇게까지 셀 색조를 좀 가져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모공 프라이머를 쓰겠습니다. 이거는 메이크업 포에버 모공 프라이머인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항상 베네피트 제품과 비교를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베네피트 제품은 조금 더 어, 모공을 다 잘 메워주는 느낌이 있고 이 메이크업 포에버는 어머, 기미가 왜 이렇게 올라왔어? 살짝 가벼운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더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데 어, 평소에 모공이 크신 분들은 그렇게 만족하진 않을 것 같고 잔모공이 있으신 분들이 가볍게 사용하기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름이기도 하고 여름은 아니지만 날씨가 여름이고 오늘 삼십 도까지 올라간댔거든요. 날이 더워지면 살짝 모공이 열려요. 좀 늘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런 의미로. 오늘 파운데이션은 이거 루나의 프로 컨실 파운데 이십일 호 라이트 베이지 쓸게요. 이거는 루나 파운데이션인데 제가 조금 써봤거든요. 뒤에 이렇게 오, 오 빠졌어. 뒤에 붓이 달리긴 했는데 붓 자체가 그렇게 쓸모있는 편은 아니고 그냥 이거 자체에서 어느 정도 커버력도 있고 두께감도 있어서 이렇게 지베르니 이런 파운데이션 좋아하셨던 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저는 좋았거든요. 오늘 쓰면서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전 이거는 사용할 때 이런 납작붓, 이거는 정샘물의 하이라이트 브러쉬인데 납작붓에 묻혀서 아 배고파. 이렇게 얼굴 안쪽 이런 데에다가 발라주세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썼나? 그리고 일단은 이십일 호라서 그런지 색이 나쁘지 않거든요. 이렇게 하고 요 스펀지로 두들두들. 이 스펀지는 제가 인생템이라고 라이브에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게 명동 분스인가? 분스밖에 안 팔아요. 근데 분스가 지금 사라지고 있잖아요. 그 태국의 부츠인가 들어온다고. 어, 이걸 왜 어디서 얘기한 것 같지? 그래서 이거를 구매하실 거면 명동 을지로 입구 쪽까지 가셔야 돼요. 이 스펀지 이름이 치즈케이크거든요. 근데 그냥 되게 밀착력 좋게 발려요. 약간 딱딱한 스펀지인데 밑지우시 스펀지가 생각나지 않나요? 얘기한 것 같은데 어, 얘기했나? 근데 이렇게 납작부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게 얇고 밀착력 있게 발리거든요. 오늘따라 밖에 차가 많이 지나다니네요. 이런 식으로 하고 이마는 솔직히 제일 대충 발라도 되는 것 같아요. 어제 친구랑 맥주를 먹는데 금요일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화요일이었어요. 제가 다음 주 화요일날 오사카에 가거든요. 그래서 그 전까지 영상 작업을 해야 되는데 집중이 너무 안 되는 거예요. 밖에 지금 엄마 오빠 밥 먹으러. 근데 집중도 안 되고 영상은 찍지도 않았고 이래가지고 어디 영상도 찍었는데 또 영상도 또 마음에 안 들고. 어쨌든 제가 화요일날 가면 월요일날 돌아오니까 적어도 두세 개의 영상은 예약을 걸어놔야 되는데 큰일 났어요. 이건 예약을 걸어놓을 수 있겠죠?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살짝 남은 게 있어요. 살짝 남은 게. 이게 약간 붉은빛을 도는 핑크빛 베이스라서 제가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얼굴 안쪽에 한 번 더 발라주세요. 어머, 저희가 주근깨가 올라왔어요. 주근깨가 올라왔습니다. 깜짝이야. 이렇게 커버력이 부족한 부분에는 이렇게 스펀지에 남은 걸 묻혀서 자, 이렇게 피부 표현이 오늘도 완성됐는데요. 나름 커버력이 좀 깨끗하고 색깔도 좀 자연스럽게 올라와서 제가 가끔씩 책상에 두고 바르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자, 이제 중요한 컨실러. 컨실러는 정말 제가 맨날 이것만 써요. 웨이크메이크인데 일단은 저번에 보여드렸던 이 호로 오늘은 눈썹 위를 칠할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칠해주세요. 코 옆에.
우린 씻었니?
엄마가 잠깐 들어가가지고 컨실러를 펴발랐습니다. 이 다음에 눈 밑에 일 번을 바르고 살짝 이렇게 내려주면서 옆으로 펴줍니다. 이렇게 여기도 눈썹이 하얘졌어. 이렇게까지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파우더는 오늘은 웬일로 가볍게 이 makeup 포에버 절대 팩트를 써볼게요. 진짜 웬일이다. 진짜 오랜만에 쓰는데 일단은 눈썹을 한번 고정해주고, 제가 눈썹을 이렇게 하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아, 오사카 가는데 너무 설레요. 설레요요. 설레요. 설레요. 제가 예전에 설레이는 오렌지 메이크업 이랬는데 그게 잘못된 언어더라고요. 설레는 이었는데 정말 창피하네요. <laughs> 이렇게 글을 써야 되고 답글도 달다 보니까 맞춤법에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하게 돼요. 틀리면 안 되니까 어머, 나 누구야? 그래서 확실히 일, 이 년 전에 비해, 비해 제가 언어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언어랑 공감 능력? 그렇지 않나요? 제가 공감 능력이 엄청 늘었어요. <laughs> 일단 쉐딩 하면서 얘기할게요. 그리고 굉장히 현실적으로 변했어요, 제가. 이거 원더스킨 아멜리의 베이키드 파우더 팩트. 이렇게 회색빛을 살짝 띠는 베이지인데요. 어, 쉐딩을 할 때 베이스로 해줍니다. 제가 되게 되게 많이 현실적으로 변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하면은 굉장히 현실적인 것부터 생각이 든다고 해야 되나? 막연하게 아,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 현실적이지 않고 현실적이고의 장단점이 있겠지만 삶이 조금씩 변해가고 있어요. 제가 확실히 나이가 생기니까 책임감도 생기고 그렇습니다. 삐아의 팔 번 회갈색. 이거 제가 저번에 샀냐고 물어봐서 <laughs> 당황하셨죠? 사야 돼요. 이거는 진짜 어, 아멜리의 그 마카롱 그레이랑 얘기를 해보자면 그거는 회색빛이 나서 이게 사실 얼굴마다 색이 다르잖아요. 저는 이쪽이 조금 더 핑크빛이고 목으로 갈수록 굉장히 노래져요. 그러니까 붉은 톤이 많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눈썹이 이런 상태에서 말하니까 웃기네. 근데 어, 얼굴의 이쪽에는 조금 더 회색빛이 도는 쉐딩이 잘 받고요. 외곽 쪽에는 조금 더 노란빛이 도는 쉐딩이 잘 받는 편이에요. 제가 계속 쉐딩을 좋아한 결과 확실히 턱으로 갈수록 노란빛이 조금 더 들어간 회갈색을 사용하는 게 뭐랄까 진정한 쉐딩이 완성이 되는 느낌이랄까? 코는 확실히 노란빛을 더 훨씬 더 뱉어내고 턱은 그런 느낌이 좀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왠지 머리 묶을 것 같으니까 어우 시끄러. 문이 닫혀 있었어요. 이사를 가야겠다. 이렇게 턱 같은 데를 오늘 머리를 묶을 것 같으니까 이 다음에 코! 코는 요새 이 브러쉬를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아바마트 베이스 섀도우 브러쉬. 이거는 제가 옛날에 초보자 브러쉬 추천해서도 추천했던 코. 제가 이번 연도에 그럼 일본을 두 번째 가네요. 그 일월 달에 요나고라는 곳을 갔다 왔거든요. 근데 다들 요나고라고 들어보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저도 갔을 때 처음 알았던 곳이고 약간 시골스러워서 가게 됐거든요. 그 제 일상 영상 보면 요나고를 다녀온 게 있는데 제가 시골을 처음 가봤어요. 일본 시골을 진짜 제 생각에는 유후인 이런 데만 해도 시골이라 생각을 했는데 어, 진정한 시골이었어요. 어, 정말 한적한 곳을 찾으면 나쁘진 않겠다 생각을 했는데 사실 저는 돈키호테도 하나도 못 봐서 그런 점이 조금 아쉽기는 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다녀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왜냐면 비행기가 왕복 구만 구천 원이었거든요. 눈썹은 삐아의 삼 번 코코아 브라운으로 그려볼게요. 이렇게 제가 눈썹을 밝힌 이유가 밝게 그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스크류 브러쉬로 한번 뭉친 거 없는지 한번 풀어주고요. 이게 확실히 컨실러를 바르고 안 바르고의 차이가 크거든요. 저처럼 눈썹이 유독 진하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쓰면 확실히 달라요. 자, 이렇게 하고 눈썹을 그립니다. 제가 오사카를 스물네 살에 돈을 모아서 친구들이랑 친구랑 갔었어요. 그 친구랑 또 가는 거긴 한데 어, 총 네 명이서 가거든요. 근데 그때 칠월인가? 팔월 달? 칠월 달에 가서 너무너무 더웠어요. 지금 가도 더울 것 같긴 한데 그나마 오월 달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볼게요.
가운데서 그려야 되는데 거울이 엄마 뭘 하기 전에 빨리 준비해야 돼요. 자, 이 다음에 여기 빨리 그리고 올게요. 눈썹은 오래 걸리니까 눈썹에 뾰루지 난 것 같아요. 따가워서 방금. 지금 엄마가 머리 말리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거의 다 했다는 소리라서 오늘은 좀 둥글게 그린 것 같아요. 자, 아직까지 웃기죠? 왜냐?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안 했기 때문인데요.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는 저는 키스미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씁니다. 어, 눈썹이 이렇게 좀 연하게 그릴 때는 칠 호를 잘 사용 중인데요. 이게 우리나라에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저는 이거 일본 가서 사왔던 건데 눈썹을 한번 거꾸로 빗어주시고 이렇게 이제 색을 입히는 거예요. 근데 컨실러를 한번 얹었기 때문에 색이 확실히 원래 색 그대로 발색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삐져나온 건 좀 이따 닦을게요. 저는 눈썹이 진해서 요새 이렇게 그리는데 저는 눈썹이 진해서 요새 이렇게 그리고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사용을 하는데 항상 제 친구한테도 그래요. 눈썹 진한 게 고민이면 컨실러를 바르고 그려야 된다고. 음, 이렇게 그리면 어때요? 확실히 더 낫지 않나요? 자, 이렇게까지 그려주었습니다. 이제 눈화장을 하면 돼요. 눈화장은 오늘 똑바로 한 거야지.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이렇게까지 되었는데요. 이제 눈화장은 이걸 써볼게요. 이거는 투페이스드의 피치 파레트. 색깔이 꽤나 많습니다. 색깔이 꽤나 다양하고 향도 좋아요. 그래서 요거 오늘 쓰면서 메이크업 해볼게요. 이름이 안 써져 있네요. 이건가? Peaches, Peaches and Cream? 좀 베이스에 가까운 걸 이 눈두덩이에. 와우, 입자가 굉장히 두꺼워요. 여기 보고 칠해야겠다. 입자가 굉장히 두꺼워서 깜짝 놀랐어. 바르고 딱 여행 가기 전날이 선거 투표하는 날이에요. 짱이죠. 그래서 선거하고 가요. 완전 다행히. 약간 핑크빛을 심오한 느낌을 요 눈 앞쪽에 줄게요. 브러쉬를 좀 닦았더니 젖어가지고 발색이 덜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이렇게 핑크빛을 올려주고서 뒤에 좀 어두운 갈색을, 발색이 너무 잘 될 것 같은데 아니네? 부드럽게 올려줍니다. 저는 약간 어제 섀도우를 바르고서 느낀 게 눈 뒤쪽에 힘이 있어야지 눈이 덜 사나워 보이더라고요. 왜 그러지? 아무튼 오늘도 그러니까 이게 섀도우가 만약에 앞에가 두꺼우면 제가 그 눈, 이게 뭐지? 검은 눈동자가 조금 작거든요? 그게 더 좀 배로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눈이 큰 거에 비해서 이 검은 눈동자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다음에 이거 에스쁘아의 선셋을 바를게요. 이 색깔인데 에스쁘아 선셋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손가락으로 눈두덩이 올려줘야 됩니다. 선셋은 참 약간 하얀색 펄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누구나 잘 어울릴 수 있는 쉬머한 펄감을 갖고 있는 제품이에요. 에스쁘아 섀도우 중에서도 어, 가장 쉽게 추천할 수 있는 섀도우 중에 하나죠. 이렇게 빛나죠? 확실히 외국 제품에는 우리나라가 선호하는 이런 펄감이 없다고 느껴지거든요. 조금 더 두껍고 진한 섀도우랄까? 눈 뒤에도 똑같은 색으로 살짝 막아줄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뷰러부터 해줄게요. 저번에 구독자님께서 이거를 뜨거운 바람에 쐬고 서면 훨씬 더 오래 지속된다 했거든요. 완전 친절하게 디엠으로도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오늘 실험해볼게요. 사실 그동안 드라이기가 제가 선을 저쪽에 꼽아야 돼가지고 못했거든요. <laughs> 드라이기를 하고 손 한 감싸고, 내 손이 더 뜨거운데? 뷰러가 따뜻해요. 다시 한번 도전? 오, 뜨거워. 아, 뜨거워. 너무 뜨거워요. 더 잘 되는 것 같긴 해요. 음, 잘 되는 것 같아요. 잘 되는데? 잘 된, 됐죠? 이게 뜨거운 걸로 하면 컬이 훨씬 더 오래 유지된다고 알려주셨거든요. 어쨌거나 이렇게 짱짱하게 올려주었습니다. 언더도 이렇게 하고 드라이기 내려놓고, 이게 뭐지? 피치핏이라는 약간 보라색 섀도우로 눈 뒤쪽에, 어, 깜짝. 막상 바르니까 보랏빛이 심하진 않거든요. 너무 작은 붓이고 좀 더 큰 걸로. 이거는 약간 매트해서 잘 풀리지는 않네요. 이렇게까지 했으면 아이라인. 아이라인. 아이라인은 삐아의 이 펜 초코 브라운으로 뜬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그려줄게요. 여기 뒤에 끝에가 좀 볼드하죠? 이렇게. 여기도 눈을 감고서 뒤에서 그리는 게 훨씬 잘 그려져요. 이렇게. 어, 오늘 좀 뾰족한데? 다시 한번 뷰러를 이용해서 찝고, 마스카라는 오늘도 이 페리페라 쓸게요. 이렇게. 제가 속눈썹을 되게 바짝 했거든요. 그래서 얘도 바짝바짝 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언더 살짝. 살짝 스치면 그냥 딱 숱만 많아 보이는 느낌으로 되거든요. 너무 진하면 오히려 언더 한 티가 나니까 이렇게 묻어버렸어요. 묻었어요. 전 언더가 진하면 안 되거든요. 오히려 볼을 부각이 된다고 해야 되나? 여기가 진해지면 여기가 부각이 돼요. 그래서 어머, 진해졌어요. 이렇게 진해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까지 했으면 이제 점막 같은 데를 여기를 들어서 살짝 펜으로 속눈썹 사이사이만 메꿀게요. 눈이 좀만 더 또렷해지게. 펜이 좀 뾰족하다 보니까 안쪽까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속눈썹 사이사이까지 잘 메꿔주세요. 어때요? 저 또렷해졌죠? 잘 모르겠시나요? 모르시겠나요? 모르겠시나요? 모르... 자다 일어나서 그런가? 근데 마스카라를 한 번 더 해주면 더 또렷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만, 아, 왜 이렇게 같아요 같아요 하지? 더 또렷해집니다. 음, 잘 모르겠죠? 그러네요. 자, 이렇게 하고서 아까 발랐던 좀 더 쉬머한 이름이 얘가 뭐였죠? 선셋을 눈두덩이 이쪽에 좀만 더 펄감을 올려줄게요. 옷이랑 너무 안 어울리는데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됐어요. 오! 이제 제가 완성이 되어갑니다. 블러셔. 요새 제가 빠진 블러셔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쉐딩을 했던 거. 짜자잔. 저번에 눈두덩이 베이스로 바른 리얼 스킨인데요. 아멜리 리얼 스킨인데 얘를 묻혀서 오늘은 볼따구에 바를 거예요. 약간 붉은기가 올라와서 크리니크 누드팝을 좋아하셨으면 딱 그윽하게 사용하기 좋거든요. 그래서 이 광대 쪽부터 오늘은, 아, 근데 브러쉬가 너무 발색이 더디네요. 이렇게 예쁘죠? 에스브아이 핑크밤을 이제 나스 이 야치오 브러쉬로, 이게 발색이 진짜 잘 돼요. 이 볼 쪽에 한 번 더 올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올려주면 제가 요새 빠진 블러셔 조합이 끝났어요. 예쁘죠? 조금 그을린 듯한 느낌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이 다음에 립. 음, 립은 오늘 조금 상큼한 거 발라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옷이 노란, 노란타니까. 오랜만에 댄디코랄을 바를게요. 슈에무라 댄디코랄을. 음, 상큼해. 요렇게. 헐, 색깔 너무너무 상큼하다. 그죠? 근데 안쪽에 이 강남 핑크를 살짝 더 발라줄게요. 이렇게. 어, 입술색 너무 따로 노나요? 괜찮나? 그리고 머리를 해야 되는데 사실 어제 머리 감았어요, 아침에. 어제 아침에 감긴 했지만 일단 빗고 오늘은 묶는 게 조금 더 빠르지 않을까? 요? 풀을까요, 이렇게? 아니야, 너무 까졌어. 푸르는 게 낫다.
풀고 위에 잔머리 친구들을 소환을 하고 미니 고데기를 대왔습니다. 얘네들을 살짝만 바를게요. 아니, 고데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머리가 상하는 게 실시간으로 느껴져요. 미니 고데기를 새로 사야 되나? 아니, 제가 산 고데기를 써야 되는데 엄마가 써서 못 쓰겠어요. 쓰, 쓰면 겹치니까. 아, 또 새로 사야 되나? 비싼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솔로몬의 지혜. 아니, 앞머리가 지금 앞으로 안 와요. 앞머리를 하지 말까요? 아니, 해야 되는데. 여기를 좀 잡아줍니다. 안쪽으로. 앞머리가 하루 사이에 십 센티미터가 자란 것 같죠? 돼가고 있어. 오늘 머리 푸른 게 낫죠? 가운데를. 됐어. 완벽해. 여기 옆에도 안 되겠어. 고데기를 사야겠어요. 너무너무 <laughs> 구려요. 머리가 실시간으로 열심히 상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끝. 어때요? 끝났습니다. 얘를 좀 뭉치고 싶긴 한데. 자, 이제 액세서리만 하고 올게요. 이제 다 됐어요. 이러고 엄마한테 갈 거라서 그냥 핸드폰이랑 지갑만 들고 갈 거거든요. 어, 귀걸이랑 목걸이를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러면 생기는 거예요. 아, 소리가 안 나. 목걸이는 제가 면세점에서 산 스와로브스키 살짝 로즈 골드를 간단히 하고 귀걸이를 두 개를 가져왔는데 사실 지금 요 목걸이랑 잘 어울리는 귀걸이는 이런 포도 귀걸이? 이건 육육걸즈에서 산 건데 이렇게 포도예요. 이런 포도, 흰 포도가 있고 사실 이런 옷에는 이런, 이런 옷엔 이런 귀걸이가 잘 어울리는데 이거는 다음 카페 더치즈에서 산 거. 이쁘죠? 이렇게 하면 이쁜데 귀걸이가 무겁거든요. 그래서 장시간을 하려면 이걸 해야 될 것 같아요. 장시간을 위해서. 왜냐면 제가 귀가 그렇게 튼튼하지 않아서 사실 이걸 하고 싶거든요. 이게 훨씬 이뻐요. 이 옷엔 이게 잘 어울리는데 어쩔 수 없어요. 나의 소중한 귀를 위해 포도를 하겠습니다. 포도도 뭐 나름 목걸이도 그렇게 잘 어울리진 않는데 제가 목걸이가 많지 않거든요. 이렇게 하면 끝! 오늘도 나갈 준비 끝났습니다. 저는 음 거의 작년부터 노란색을 굉장히 좋아하게 되었어요. 옷도 노란 옷을 굉장히 잘 사고 입고 있고요. 잘 어울리지 않나요, 노란색? <laughs> 제 지갑도 사실 노란색인데요. 음. 지갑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이거는 멀버리 지갑이고 약간 이렇게 카드랑 돈 정도 들어가는 지갑이에요. 그리고 옆에 있는 키링은 제가 빈폴에서 구매한 건데 하나 더 구매해야겠어요. 찢어지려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여기다가 단 거예요. 지갑이 너무 심심해가지고 제 딴엔 또 좀 더 화려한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달았는데 많이 물어봐주세요. 이건 멀버리 지갑이고 어, 저는 면세점에서 사서 되게 저렴하게 구매했어요. 원래 한 삼십만 원 좀 넘는 것 같은데 십육만 원인가? 그리고 요거는 키링은 삼, 사만 원 주고 산 것 같아요. 이것도 어, 그 면세점에서. 면세점이 최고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옷 보여드릴까요? 살짝 중세시대 같지 않나요? 나름 봄이랑 잘 어울려요. 향수는 지금 이 옷에 이 끌로에 향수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제 엄마를 독촉하러. 제가 오늘은 엄마를 독촉하겠습니다. 빨리 해! 열 시 십삼 분. 딱 십삼 분 더 오버했네요. 칠십삼 분 걸렸습니다. 겟레디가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꾹, 구독 꾹 눌러주시고 음, 어, 확실히 이제 한 어, 육천 명만 더 구독자가 생기면 이십만 명이 돼요. 이십만 명 이벤트도 준비할 거니까 음, 이십만 명대 이벤트 때 참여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은 진짜 겟레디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다음 영상 또는 다음 겟레디에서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안녕. 더위 조심하세요. 안녕.